걸스플래닛에서 많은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첫 개인투표 일 위의 자리에 오른 카와구치 유리나. 유리나는 예쁜 비주얼의 안정적인 실력으로 걸스플래닛의 첫 탐색전 무대를 보여주며 가장 먼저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었는데요. 오디션 참가를 위해 한국에 입국했을 때 삼 년 전 일본에서 사라진 아이돌이 한국에서 등장했다며 한국과 일본 모두 술렁이게 만든 유리나의 이야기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삼 년 전 사라진 그녀가 나타났다? 일본에서 갑자기 행방불명된 아이돌이 갑자기 한국에 나타났다며 유리나가 입국한 당시 한국과 일본에서 많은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유리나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해체한 엑스이십일이라는 일본 아이돌 그룹의 멤버였습니다. 엑스이십일은 제십삼 회 전 일본 국민적 미소녀 선발대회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룹인데요. 유리나는 그 다음 해인 이천십사 년에 열다섯 살의 나이로 제십사 회 미소녀 선발대회 연기 부문 일 위를 수상했었죠. 하지만 바로 데뷔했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약 이 년 후인 이천십육 년에 엑스이십일의 이 기 멤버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인기 최정상의 아이돌이었다고 보기에는 어렵지만 발매하는 곡들이 주간 차트 십오 위에서 오 위 사이에 무사히 안착하는 중상위권 성적의 아이돌이었는데요. 유리나는 이 기 멤버로 들어오자마자 선발 멤버로 활약했고 가면라이더의 오에스티에도 참여하는 등 활발히 활동했었죠. 그러나 엑스이십일이 돌연 해체를 선언하게 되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 그녀는 눈물의 라스트 라이브를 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 유리나는 다시 무대에 서기 위해 한국으로 왔죠. 하지만 기사나 논란처럼 삼 년간 유리나가 활동이 전혀 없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연기 부분 일 등이었던 만큼 아이돌이 아닌 배우로서의 활동을 시작했었죠. 양지의 사화짱, 파도를 타다의 조연으로 출연하기도 하고 도쿠 플라네타리움 칠석사랑을 이루는 별이 빛나는 밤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며 천천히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엠씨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했었는데요. 골프 채널에 출연하여 골프 솜씨를 보여주었고 영화 회화 채널의 엠씨로 훌륭한 영어 실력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디즈니 채널에서도 엠씨로 활약하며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갔었는데요. 이렇게 배우로서도 엠씨로서도 열심히 하여 입지를 다져온 유리나이지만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유리나는 걸스플래닛에 참가하기 위해 한국행을 택하게 됩니다. 한국행을 택한 이유, 엑스이십일의 라스트 라이브 이후 일 년 뒤 유리나는 인스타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일 년 전 오늘은 엑스이십일의 라스트 라이브였죠. 빠르네요 진짜. 지난 일 년은 결코 순조롭게 진행되었다고 할 수 없지만 저에게 꼭 필요한 일 년이었던 것 같아요. 환경도 목표도 나 자신도 일 년 전과는 달라졌어요. 과거를 회상하지 않고 양분으로 삼아 내가 생각하는 길을 계속 가고 싶어요. 이 글로 미루어 보아 그룹 해체 이후 유리나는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지만 자리를 잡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년간 배우와 엠씨로 활약한 것으로 보아 유리나가 생각하는 길은 이제 가수가 아닌 배우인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러나 유리나는 어릴 적 꿈을 포기할 수 없었나 봅니다. 어린 시절 일본의 전설적인 여성 솔로 아이돌 마츠우라 아야의 무대를 보며 가수를 꿈꾸게 되었다는 유리나. 유치원 시절이었는데도 콘서트를 찾아갈 정도로 좋아했었다고 하는데요. 이 당시 무대에 대한 동경이 있었는지 무대를 보며 노래도 춤도 열심히 따라했었다고 합니다. 특히 베이비메탈은 올해 초에도 콘서트를 찾아가고 welcome kit unboxing 영상에서 베이비메탈 티셔츠를 입고 있었을 정도로 엄청난 열성 팬이라고 하죠. 그리고 케이팝에도 어릴 적부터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유치원 시절에는 보아를 좋아했고 그 뒤로는 카라, 소녀시대, 그리고 트와이스까지 이 정도면 일본의 케이팝이 알려진 순간부터 지금까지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관심을 가져왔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에 케이팝 무대에 직접 오를 수 있는 기회가 온 순간 유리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한국으로 올 결심을 하게 된 것인데요. 하지만 부모님은 유리나의 한국행을 반대하였다고 합니다. 안정적인 일본에서의 삶을 포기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리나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부모님을 설득하였고 결국 서바이벌 오디션이라는 도전의 무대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재밌는 사실 중 하나는 유리나가 가수를 꿈꾸게 만들었던 베이비메탈의 객원 멤버가 같이 걸스플래닛에 참가했다는 것이네요. 대기업 오너의 손녀, 유리나의 한국행을 반대하신 부모님에 대한 추측들 중에서는 일본에서부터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일본 명문가 집안 재벌의 딸이다, 중견 무역회사 오너의 딸이다, 거기에 일본 어느 대기업 오너의 손녀이다 라는 의견까지 있었죠. 이런 의견이 나오는 이유에는 먼저 유리나가 입고 다니는 옷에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입국 당시 유리나는 하늘색 버버리 블라우스를 입고 왔는데요. 이 옷의 가격이 무려 약 구백 달러로 한화로는 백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이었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인스타에서도 종종 명품을 입고 등장했는데요. 올 초에 베이비메탈 콘서트를 갔을 때 찍은 이 사진! 이 사진에서 유리나가 입고 있는 코트는 구찌고 가방은 루이비통입니다. 인스타 사진들을 보면 종종 명품 옷들이 등장하며 가지고 있는 비싼 의상들이 한두 개가 아님을 알 수 있죠. 이뿐만이 아니라 유리나의 취미를 통해서도 추측의 이유를 알 수 있는데요. 유리나는 일본에서 골프 방송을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유리나의 취미가 어린 시절부터 골프였기 때문이죠. 골프는 우리나라에서 상류층의 운동이자 취미로 인식되고 있는데 이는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이죠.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이 유리나가 부잣집 딸일 거라는 여러 추측들을 하고 있지만 아쉽게도 정확하게 확인된 사실은 아직 없네요. 하지만 평소 입고 다니는 옷이나 취미를 통해 보았을 때는 분명 재력 있는 집안의 딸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위해 가시밭길에 도전한 유리나, 그녀의 진심이 집안 배경으로 인해 오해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한국 남자와 결혼하고 싶어요. 유리나의 걸스플래닛 참가가 알려지자 한 가지 더 화제가 되었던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리나의 한국 사랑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커뮤니티나 유튜브에 이런 내용의 글이 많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한국 남자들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왜 한국 남자들을 싫어하는 걸까요? 저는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사는 게 꿈입니다. 내용만 보면 유리나는 한국 남자와 한국에 대해 굉장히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유리나의 인스타 계정에 들어가 보면 한글로 쓴 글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걸스플래닛에서도 간단한 인사 정도만 한국어를 할 수 있지만 인터뷰는 일본어로 하였기에 한국어 실력이 좋다고 볼 수는 없죠. 그렇다면 저 글은 유리나가 쓴 글을 번역해서 합성해 놓은 것일까요? 그래서 두유람은 유리나 인스타의 모든 게시물을 번역기를 돌려가며 확인해봤습니다. 하지만 이런 글은 발견할 수 없었고 유리나의 오월 십일일 마지막 게시물의 내용도 달랐죠. 마지막 게시물엔 인스타 계정을 쉬게 되어서 유리나가 엠씨로 출연 중이었던 영화 회화 방송 스케줄을 다른 곳에서 확인해달라는 말과 함께 자세한 건 말씀드릴 수 없다는 의미심장한 말도 있었습니다. 아마 걸스플래닛 참가를 의미한 것이겠죠. 그리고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다는 글은 찾을 수 없었지만 한국에 관한 다른 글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삼월 오일 같이 엑스 이십일 활동을 한 메구무와 함께 한국을 방문하여 포토스팟이 많아 좋아하는 모습의 사진과 글이 있었습니다. 비록 앞서 말했던 문장은 사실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고 케이팝을 좋아하는 것은 사실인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걸스플래닛 첫 투표에서 일 위를 한 카와구치 유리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유리나에 대한 재밌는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더 알고 싶은 케이팝 스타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그럼 내일은 어떤 이야기로 돌아오게 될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